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통일교 2인자는 권성동 통해서 윤석열 만났다. 그리고 수첩에는 대박, 역사적인 날이다, 이렇게 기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다 드러나는 거죠. 네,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저 윤석열이, 김건희, 그리고 통일교 신천지, 그리고 권성동이, 윤한홍이, 거기에다가 장제원이까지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한다. 그래서 그동안 윤석열 정권에서 이 윤핵관들, 이자들이 어떻게 움직였는가, 어떻게 움직여서 대한민국을 사유화해 왔는가, 이거 다 밝혀야 됩니다. 저 권성동이, 저 이춘석이, 저자들 보세요, 뻔뻔한 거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 세금으로 자기들이 의원직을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? 참 기가 막힙니다. 그래서 저 권성동이를 빨리 저자를 제명시켜야 된다. 이춘석이도 빨리 제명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